아, 이게 요즘 유행이라던데.
오!
식물대장 꽃총.
안녕하세요, 꽃총이에요.
반가워요.
우리는 드림걸스라고 합니다.
우리는 드림걸스라고 해요. <laughs> 우리 꽃총이 여기 어떤 일로 왔어요?
요즘에 스우파라고 헤이마마가 유행하던데 오늘 한번 배워보고 싶어서 이렇게 왔어요.
잘 왔어요. 환영합니다. 꽃총이 저희랑 함께 본격적으로 헤이마마 배우기 전에 우리 꽃총이 춤 실력 한번 볼까요? 와우.
어때요? 제 춤 실력?
우리 꽃총이 7살 치고 너무 잘하는데요? 근데 조금만 더 배우면 완전 마스터일 것 같아요. Good!
그 전에 제가 먼저 이제 보여줬으니까 드림걸스 분도 보여주셔야죠.
그럴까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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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같이 해봅시다.
Go!
Music cue!
식물대장 꽃총.
와우! 정말 춤 실력이 짱인데요?
Good! 아, 우리 꽃총이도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저희와 배워볼까요?
아, 좋아요!
Let's go!
Let's go!
식물대장 꽃총.
네, 우리 꽃총이 지금부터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. 노래도 나중에 맞춰보고 지금은 박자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처음에 양손 모아주시고 고개는 한번 퉁 천천히 쳐주신 다음에 왼손 머리 위로 포즈 이렇게 네, 잡아주시면 되고요. 이거를 쿵 느낌 한번 주시면 돼요. 다시 해볼게요.
꽃총이 너무 잘했어요.
너무 잘했어요.
저한테 춤을 가르쳐준데 어땠나요?
일단 같이 춤춰서 너무너무 즐거웠고 꽃총이도 저희 잘 따라와줘가지고 너무 뿌듯하고 즐거웠어요. 꽃총이 짱!
와, 오늘 꽃총이는 7살 춤짱이 된 것 같아요. 오늘 춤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저희도 감사해요.
오늘 배워본 헤이마마 꽃총이 풀 버전은 유튜버나 인스타그램에서 시청할 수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. 안녕.
네, 꽃총이랑 드림걸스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앞으로 올라갈 꽃총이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. 그럼 안녕!
내가 제일 잘 나가. 내가 제일 잘.